안녕하세요. 아이잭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어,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고 같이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발음 기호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T하고 슈 소리가 합쳐져 있죠. 그렇죠? 예, 글자가 합쳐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? 예, 그렇기 때문에 역시 이 소리는 이 소리와 이 소리의 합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어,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소리를 내볼까요? 입 모양 어떻게 하나요? 입 모양을 예, 턱을 약간 위로 붙여서 예, 그 입안의 공간을, 위아래 공간을 좀 이렇게 좁게 하고, 예, 그러면서 이제 입술을 내미는 게 제일 중요하죠. 입술을 예, 밖으로 또 위로 이렇게 붙여서 예, 오리 입 모양, 그렇죠? 오리 모양 우리 많이, 많이 하고 있죠 지금. 예, 오리 모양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쉬, 쉬, 쉬 이렇게 소리를 내죠. 자, 쉬, 이 소리를 내는 상태에서 이제 T 소리 내는 방식이 들어갑니다. 자, T는 혀를 예, 좀 가능하면 혀 끝보다는 어, 혀 끝보다는 혀 끝보다 약간 안쪽을 예, 천장에 댔다가 떼면서 소리를 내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투, 투, 투 예, 이게 아니고 추, 추, 추 예, 이렇게 소리를 아, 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이 추 소리는 한국말 치 소리랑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. 한국말 치읓하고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. 그럼 일 퍼센트 뭐가 다르냐? 일 퍼센트 다른 거는 바로 입 모양, 예, 입을 앞으로 예, 오리 입 모양으로 내민다. 그것만 하면 우리가 뭐 이 추 소리를 내는데 아무런, 예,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츠, 츠, 차, 차 이게 아니고 입술 내밀고 추, 추, 추 자연스럽게 우 모음이 따라 붙죠. 예, 자연스럽게 추, 추, 추 예, 이렇게 소리를 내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은 씨에이치 철자가 이 소리가 납니다. 근데 이제 그 외에 어, T 뒤에 예, 특정 그 철자가 오면 역시 이제 이 소리가 나는데, 그거는 이제 좀 나중에 한 한 달쯤 후에 예, 한 모음까지 전반적으로 쭉 간 다음에 다시 예, 아, 다룰 때에 그때 예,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칠판에 있는 이 단어들, 예, 열두 개 단어들 연습해 보겠습니다. Chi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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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ip. Choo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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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oose. Chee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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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ese. Chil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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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ild. Chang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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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ange. Teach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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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acher. Kitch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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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tchen. 자, 이제 앞으로 나오는 예, 다섯 개의 단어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유의하셔야 될 부분이 이게 씨에이치가 추 발음이 단어 뒤에 나오죠. 이때 어, 좀 한국말식으로 reach, 뭐 touch, church, 예, 이렇게 이 발음을 넣어서 예, 콩글리시식으로 발음하지 마시고 약간 추 이렇게 끝난다는 그런 느낌으로 약간 우 모음이 예, 강하게는 아니고 약하게 예, 붙여준다. 예, 예, 이 입모양 상태에서 우 모음을 약간 붙여준다. 그런 느낌으로 예, 하시면 되겠습니다. Reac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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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ch. Touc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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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uch. Reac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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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ch. Catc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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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tch. Churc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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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urch.
예, 여기까지 오늘 추 발음 같이 알아보고 또 연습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